자, 제트오씨에 대한 짧은 설명, 예, 이어서 이제 게임 진행할게요. 어, 제트오씨에 대한 거는 이제 예전에 녹화했던 거 틀어드렸고요. 요약해서 말하면 그거죠. 내가 이동을 하는 데 있어서 상대 유닛을 비비면서 지나가야 되는 경우에 상대 유닛을 비비는 순간 모든 이동력을 소모한다. 그게 제트오씨의 개념이고요. 현실적이죠. 예. 상대가 막 여기, 상대 군대가 여기서 막 나를 야리고 있는데 태연하게 뭐, 어, 막 고속 행군할 수 없잖아. 어이, 진급했다? 뭐 발견했네? 어, 알만수르가 나를 상대로 음모를 꾸미고 있어. 짜식이. 피사의 탑? 여기 피사의 탑이라고? 잠깐만요. 아, 진짜 잠깐만. 세 턴. 나는 아, 졌다. 아, 졌어. 아, 벌써 기초공사 올라갔어 지금. 아, 저걸 한 턴으로 뺏기네. 아, 로드하고 싶다. 아, 기초공사 올라갔어. 아, 야, 씨, 너 전쟁
Bayede.
취소해. 탑 취소해, 자식아.
Usasho.
아, 아니야, 몰라. 끝까지 가봐야 돼. 역전할 수도 있어. 모르는 거야. 조폐국은 지금 금은이 없잖아. 수-, 도시 밟은 자리가 금이구나. 하나. 그래봐야 하나. 차라리 철 하나. 작업장이나 동물원이 낫겠죠? 병영 성소가 없네. 아, 마구간도 없네. 마구간이 소, 양 두 개밖에 없네. 그럼 굳이, 예, 차라리 작업장을 갑시다. 오케이. 수동 조작으로 바꾸고, 오케이. 일꾼은 어디에 있는 애냐? 여기 있구나. 양, 목장. 아, 향이, 향이 없어. 얘는 지워도 될 것 같은데? 일꾼이 총 몇 개 있지, 우리가? 노동자 하나, 둘, 셋 많잖아. 그지? 지우자.
정글 타일은 안 바꾸는 게 나아. 안 뚫려요. 한 대가 저렇게 때려봐요. 어, 뚫릴 수도 있겠다. <laughs> 얘가 안 죽으면은 약탈해가지고 살아남을 수 있는데 죽네. 괜찮아. 유지비 또 아꼈죠? 개이득. 어, 다음팟 채팅창 재밌네요. 다음팟 채팅창은 약간 그런 맛이 있어. 어, 피디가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으면 너는 방송해라. 우리는 우리끼리, 어, 싸우고 놀 거야. 약간 그런 맛이 있어. 방송하는 사람이 방송을 하든 말든 너는 니, 니 할 거 해. 나는 우리는 우리 할 거 하겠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네가 정복 승리를 할지 문화 승리를 할지는 관심 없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탕수육이 부먹이냐 찍먹이냐. 그게 제일 중요하신 거잖아 지금. 예. 뭐 인정합니다. 거의 뭐 예송 논쟁급이죠. 그게 또 다음 팟의 매력이야 어떻게 보면은. 여기 창병 하나 더 와야겠다. 쟤 다음 턴에 죽을 것 같아. 아, 여기 있구나. 어. 얘도 딜 보태면은 얘는 얘를 칠게요. 얘가 안 죽이려, 얘, 얘를 안 죽게 하려면은 수리하자. 파견 일군. 네, 우리 파견직으로 드디어 의무병 하나 찍었네. 수리하는 동안 지켜줄까? 비단 수리했고 여기 길 뚫었고 할 거 없잖아 얘. 여기 함락하면 여기 수리나 좀 해야겠다.
이런 데다 미리 길이나 뚫어놓을까? 아, 근데 상대도 이용할 수 있어. 일로 가 일단. 네. 한 칸 옆으로. 기사 죽었지만 뭐 어쩔 수 없고. 자, 향이 있는지 한번 확인합시다. 사치자원 없죠. 아, 저 예레반 찾아와야 되는데.
Ma'alob k'iin, anak ti' teech.
송로랑 비단이랑 바꾸자.
Ete.
왜냐면은 비단 방금 여기서 이제 개, 개발한 건데 또 있잖아. 모으면은 미리 바꿔놔. 행복은 여유 있어요. 이제 행복 여유 있습니다. 빡세게 행복 관리했죠. 근데 이제 턴골드도 여유 생겼고요. 이제, 이제 카르타고 이제 함락시키고 <coughs> 여기에 있는 도시는 샤카 옆에 있는 거니까 내비두고, 여기에 오케이 오케이 어 콜.
Le k'u'uxt'iinile' chúumts'il.
여기 사군들을 내가 모을 거냐 많, 많으냐인데 별로잖아 여기. 딱히 뭐 여기가 있어야 또 수도 방어가 또 이렇게 입술 역할을 해줄 수 있으니까. 어, 사탕사조님 고맙습니다. 아이, 고마워요. 어, 병력이 좀 나왔네. 머스킷병 오랜만에 나왔다. 살았죠? 살았으면 된 거야. 약탈해서 체력 채우고 즉시 회복 찍고. 아따, 가르타고 오래가네. 어이구야, 좀 있으면 레벨업 하시겠어요 우리 석궁병님들. 얘가 좀 있으면은 여기, 여기서 방금 쏘네. 얘 좀 있으면 이제 병참 찍어요. 아, 이 자리는 빠지는 게 나을래나? 이 자리가 머스킷병이 칠 텐데. 이거를 잡자. 이거를 잡고, 아, 여기서 그냥 시즈를 박아야 돼. 방어 모드를 박는 게 나아. 이 자리가 약탈 수리하면서 회복시킬게요. 네, 뭐 경험치나 나중에 이제 영국 칠 때 이때 쌓았던 전투 경험이 도움이 될 거야.
얘는 뭐 여차하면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그지? 여기가 언덕. 음, 길을 언덕에다 길 하나 뚫어놓자. 언덕은 유지비 무료니까 얘가 죽을 확률이 높아요. 저쪽을 이제 백업을 해줄게. 그리고 장군 대기, 기사 대기, 뭐 수리하고 대기. 충실하게 또 여기, 어, 마추픽추처럼 생긴, 예, 이거 테라스 농장 만들고. 아, 영국이 자꾸, 아, 샤카가 피사의 탑 샤카. 아, 샤카는 뜬금없다. 어, 뒤통수 맞았네. 나랑 저기, 어, 모로코랑. 대포 뚫은 다음에 대본사를 갈까? 연엽, 은근히 지금 친목질이 잘 돼가지고 대본사, 어, 연엽 의미 있을 것 같아. 대포 뚫은 다음에 은행 찍고, 어, 예, 대본사 한번 노려보자. 아, <laughs> 이것저것 다 노리다가 이도저도 안 될까봐 좀 그렇긴 한데 이거 좋아요. 이거 되게 좋아요. 지금 교역로 들어오는 게 있기 때문에 그것도 되게 좋고. 근데 여덟 턴이나 한단 말이야. 작업장도 있어야 되는데. 야, 야, 여기 수도 아니잖아. 아이, 잠깐 잘못 봤다. 여기 수도가 아니었어. 수도에다 지을 거야, 저거는. 어째 여덟 턴이나 하기를 이상하다 했어요. 그래, 두 턴이면 되는 거든, 수도는. 잘못 봤어. 아이, 평협 안 한다니까. 다 내놔. 아이, 아이, 필요 없어. 가. 함락 안 될 것 같은데. 야, 다음 턴에는 이거 빼야겠다. 좀 불안하다. 얘는 죽을 수도 있어요. 안 죽으면 좋겠는데. 버텨, 버텨. 일당백. 죽었다. 이번 턴에 카르타고 함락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그렇지. 카르타고가 정치를 못했네.
<coughs> 아니 뭐 다음 팟은 게임 얘기를 하시든 뭐, 어, 치킨 얘기를 하시든 한솥도시락 얘기를 하시든 뭐 알아서들 노세요. 뭐 나야 좋지 뭐. 내가 뭐 따로 이렇게 어, 고나리를 안 해도 자기들끼리 알아서 잘 노는데 뭐 그냥 방송만 켜놓고 어 내가 그냥 어 뭐냐 어 그냥 텅 빈 방을 그냥 캠으로 찍어놓고 방송만 켜놔도 자기들끼리 한 천 명은 놀 수 있는 사람들이야, 저 사람들은. 예전에 그 갓보기님이 트위치 가기 전에 생활 방송 이래가지고 자기 자는 동안 방송 켜놨거든. 나는 뭔가 하고 가봤더니 한 천 명이서 자기들끼리 채팅하고 있어. 지금 방금 갓보기님 움찔한 것 같은데? 야, 섰다 섰어 이러면서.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아무 변화가 없는데 캠에는 미동이 없는데 자기들끼리 막 와 <laughs> 막 이러면서 저기 벽지에 있는 무늬 다, 내가 다 세봤는데 몇 개다 막 이러고 있고 재밌더만. 아, 와리가리가 안 되네. 들어가면은 이거 어, 그 아픈 지고 지옥인데 이거. 그래도 한번 함락을 시키자. 와리가리가 안 된다 하더라도 함락을 한번 시킵시다. 어, 체력 좀 잃어도 어차피 예. 얘는 다음 또, 아! 어떡하냐? 큰일 났네. 어떡하니? 아, 이거 참 난감하네. 약탈 수리. 야, 방금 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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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꾼 어디 갔어? 방금 그 일꾼. 아, A를 누른다는 게, 아, 일꾼 잡은 상태에서 A를 누르면은 그거 뭐냐, 자동 그거, 그걸로 가거든. 그리고 나는 전투 유닛을 잡고 A를 눌러가지고 시즈를 방어 모드를 하려고 그랬는데 일꾼으로 딱 바뀌면서, 아, 아이, 뭐 안 될라니까 막 이런 게 꼬이네.
여기는 어차피 인구 하나라서 딱히 그 관리해줄 필요가 없어. 여기 던져가지고 수리나 시키자. 어, 얘들은 정병 육성, 강병 육성하고 있어 지금. 창병 소모가 많았죠. 아직은 보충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테오도라 철. 얘 말은 안 사더라. 칠십오 원.
Μέλημα.
두 개 칠십오 원이요.
Έθελες τι;
연엽 아직 안 터졌지? 연엽이 테오도라랑 했던 건 슬슬 터질 때가 됐는데.
Ma'alob k'iin. Anak ti teech.
육십칠 원.
Jaaj.
삼십일 원이 없지? 내 삼십일 원 줄 테니까 텅골 일 원만 줘 그냥. 아, 싸다 싸다.
Ma'alob túun.
그 다음에 샤카랑 우호가 됐었나?
Bayete.
안 됐죠. 얘는 까칠해. 어. 말 안 살 거니 진짜?
Μέλημα.
تحياتي.
말 살래? 오케이.
زيد.
두 마리만 팔게. 한 마리는 내가 필요할 것 같아.
جيت وأنا كلي أمل.
됐어. 연엽 다 했지 이러면. <coughs> 아, 저 감기가 심하게 걸려가지고 오늘 좀 몸이 안 좋아요. 예, 캠도 껐습니다. 아, 저 기사 죽은 바람에 이거 함락하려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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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창병이, 이 창병이 들어가야 돼. 어? 기사 안 죽나? 죽을걸? <clears throat> 어이? 기사 안 죽나? 아이, 그래픽 버그죠. 죽었어, 죽었어.
Aparan toyan aliliron kito lawan.
어, 연협할 때 상대가 돈을 더 달라고 하는 거는 내가 상대보다 테크 트리가 시대가 빠르기 때문이에요. 티어. 그러니까 테크 트리에 시대가 있거든. 르네상스가 있고 산업이 있잖아. 나는 산업인데 상대는 르네상스다. 그럼 연협을 할 때 내가 돈을 얹어줘야 돼. 내가 상대보다 유리하니까.
Wherever we look, the work of the chemist has raised the
됐어. 대포 됐다. 이제 수도에서 이제 대포 좀 생산해가지고 카르타고 밀고 나면은 저쪽으로 가면 돼. 오, 얘 길막 해줬다? 얘 이거 안 밀리겠는데 이러면? 얘는 체력 회복 좀 시킬게.
두 턴만 시키면 돼. 한 턴에 이십 찰걸 아마. 아니, 아니, 소, 도시에 들어가야지 빨리 차지. 어이, 적국인가 이거? 말라카? 아, 적국이구나. 에이 참. 어, 얘도 레벨업 한다. 제토시 잡혔어. 이거 걷어내야지 돼. 딜이 되나? 다행이다. 이번에는 확실하게. 됐지? 원더 없니? 원더? 도서관 등대 끝. 아, 우리 청순한 예, 누나야. 어, 이 창병은 죽을 게 뻔하니까 다시 함락을 해야 되거든? 기사 어디 갔냐, 기사. 하나도 없나? 아, 이거 잠깐만. 함락 안 될 수도 있어, 근데. 창병 하나밖에 없고, 원거리 딜러가 없어가지고, 함락 안 될 수도 있어. 무기고 만들어야 돼요. 기사 한 턴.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그다음에 얘를 이동을 시켜야 되는데, 여기 제트오씨는 여기는 떨쳐내기 힘들 것 같고, 어차피. 이렇게 가면은, 됐다? 그럼 됐다, 됐다, 됐다. 그럼 됐어. 기사 안 만들어도 돼. 당장은. 근데 어차피 카르타고가 도시가 몇 개인지를 볼게. 두 개, 수, 어, 세 개죠.
Ma'axutayon.
수도를 빼고 세 개죠. 수도가 사군틀이 아니고 여기가 수도인가 보네. 이쪽에 있는 게. 그리고 하나가 더 있어. 그러고도 여기랑 이쪽에 두 개가 있다는 얘기네. 내비두자. 이쪽 곳까지 내가 먹으면 너무 전선이 길어져. 평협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어이, 평협할래? 어이, 도시 준대.
Ma'axutayon.
도시를 준다 그러네. 사군틀 받아봐야 불행폭탄 맞을 것 같은데 인구가 열두 명이나 있어가지고. 황금이랑 비단. 역시 개발도 안 해놨어. 근데 황금이랑 비단이 있어가지고 가치는 높아. 팔, 내가 이걸 만약 판다고 했을 때, 되팔이를 한다고 하면은 누구한테 파냐? 영국이랑 전쟁할 거니까 영국한테 팔아버릴까? 근데 어차피 영국은 나한테 일시불을 안 준단 말이야.
Ma'arshutayom.
하나 가지고 되겠냐 근데? 다 내놔, 다 내놔.
Antapalyashar.
자식. 좀 더 괴롭혀야 되나? <clears throat> 샤카한테는 팔면 안 돼. 나랑 국경이 인접하기 때문에 언제 뒤통수를 칠지 몰라. 완충지대를 놔둬야 되거든. 영국 같은 데한테 파는 게 제일 좋고. 근데 영국은 비싸게 안 쳐줄 거야. 자기 땅이랑 멀리 떨어져 있는 데여가지고. 어... 일단 영국한테 팔고 나중에 영국이랑 전쟁하면서 찾아오면 돼요. 디도 좀 더 괴롭히자. 이, 지금 평협하기엔 좀, 열, 좀 그렇다. 좀만 더 괴롭힐게요. 어차피 대포 만드는 시간도 있어야 되고, 이건 수리, 비단 수리합시다. 여기는 농장을 수리할 필요는 없죠. 그냥 교역소로 바꿔버려. 이쪽은 교역소로 다 바꿔버릴게요. 인구가 많은데 괴뢰, 괴뢰도시의 인구가 많으면 행복에 부담이 되거든요. 근데 대신에 교역소로 싹 바꿔버리면 돈이라도 들어와. 돈 들어오고 나중에 정책 찍으면 교역소에서 이제 과학 들어오고. 여기는 이제 요새 없어도 되죠. 얘는 마을 들어가자. 들어가고 여기 광산지, 아 여기에다 그거 짓자. 아, 농장. 영국이 도시국가를 엄청 꼬신다. 불행 폭발하면은 여러가지 마이너스가 되죠. 안 좋아요. 불행이 폭발하면은 첫 번째로 이제 불행이 얼마냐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어, 과학 생산량이 느려지고 전투, 어, 유닛들 전투력이 떨어지고 인구도 안 늘어나고
Ungavuma ukudayisa?
국경 개방에 말을 주시는 거는 조금, 네, 조금 그러신 것 같아요. 진주는 디도한테 받았나 보다. 아, 카르타고에 있던 건가 보네.
이거네, 이거 약탈하겠다. 근데 팔아버릴걸. 일시불로 팔걸. 어차피 약탈할 거 이거 분명히 약탈인데. 야, 이거 일시불로 이백 원에 팔았어야 되는데. 아, 아쉽다. 이백 원. 어, 약탈 안 당했어? 빨리 팔자, 빨리 팔자. 야, 약탈 당하기 전에 팔아. 이백 원, 이백 원, 이백 원. 저 분명히 약탈이야.
Melima.
됐어, 됐어. 이걸로 예레반 어디 갔니? 돌아와, 돌아와. 아, 영국 진짜. 돌아와. 육군이 없어, 카르타고가. 도대체 뭐 한 거야, 도대체 얘네들은. 어, 안 죽었어? 아이, 잠깐만. 얘는 좀 불안한데. 아, 이게 안 죽냐? 웃긴다. 에이, 참. 죽지는 않아요. 근데 <clears throat> 괜히 체력 깎이면 나중에 이제 운용할 때 귀찮아서 그렇지. 이렇게 대열을 만들어주자. 그럼 쫄아서 안 치, 못 칠걸? 파이크병 어디 갔니? 네가 일로 와야지. 아, 얘는 체력 채워야 돼. 얘가 와야 되는데 제트옷이 잡혀가지고 일단 언덕으로 오고, 여기는 교역소로 갈아버려. 인구 늘어나지 못하게. 됐어. 기사는 이쪽에 기사가 필요할 거예요. 역시 우월한 이동력. 이게 기사죠. 여기 언덕인가? 오케이, 일로 와도 돼. 잉카의 이제 사기 특성. 언덕을 평지처럼, 예, 다니는 특성이죠. 완전 사기.
저는 일꾼은 웬만하면 자동화를 안 시키는, 예, 성격이에요. 불안해. 뭔 짓을 할지. 그리고 나름 이렇게 심시티 하는 것도 재밌단 말이야. 이거. 이 재밌는 걸 왜 남한테 시켜? 내가 해야지. 영국이랑 어차피 내가 선빵 치고 전쟁할 거니까 영국 쪽으로 길을 닦아놓자. 언덕, 언덕, 언덕. 어, 이 언덕에 길을 닦아야겠다. 언덕 두 개. 이렇게 길 닦자. 여기도 닦아. 그냥 언덕을 다 닦아버려, 길로. 여기 갈아도 돼요, 이제. 굳이 갈지 말고 여기 농장이나 짓고, 얘는 이제 도시 주둔시켜가지고 유, 유지비 좀 절약하고 작업장 만들었죠. 동물원, 행복. 행복은 당장은 괜찮은데 멀리 보고 어차피 만들긴 만들어야 돼. 병영도 있으면 좋은데 이제 영웅사 사실을 만들기 위해서는 직할도시에 병영이 다 있어야 되거든. <laughs> 성소 만들게요. 우리 종교관이, 아, 어차피 종교는 힘들겠다. 종교관이 성소에서 그거 하는 게 있는데 조폐국 만들고 갑시다. 조폐국이 좋은 게 유지비가 안 들어요. 이거는 유지비가 안 듭니다. 아, 누가 자꾸 훔쳐가. 자, 나 스파이 언제 모집하지? <clears throat> 스파이 모집하려면 멀었네. 이까지 가야 되니까. 대보.